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대학생활 목표는 취업이 아니다. 이거를 우리가 모두 기억을 하고 이 강의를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첫 번째 이유는요. 옵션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취업 아니고 뭐 대학원에 갈 수도 있고요. 창업을 할 수도 있고요. 프리랜서가 될 수도 있고요. 이것도 사무직이죠. 사무직도 말고 뭐 내가 모델이 될 수도 있고요. 유튜버가 될 수도 있고요. 귀농을 할 수도 있고요. <laughs> 너무 많은 옵션이 있잖아요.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학 생활의 목표를 취업이라고 하, 해버리면은 나의 옵션도 너무 좁아지고 나한테 한계를 짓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 내가 얼마만큼 버는지가 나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기업에 가서 나를 증명받아야지 이런 생각은 버리시고 내가 정말 취업을 하는 이유가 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제가 쉐어하고 싶은 좋은 article인데 여기서 말하는 게 대학 생활 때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를 가름하는 지표가 성적이 되면 안 된다, 학점이 되면 안 된다는 뉴욕타임즈 기사거든요. 여기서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학점을 목표로 하면요, 학, 성적을 잘 받는 게 우선이 되고 그렇게 되면 컴포트 존에 갇히는 거죠. 내가 성적을 잘 받을 만한 수업을 듣게 되고 학업 말고 개인 시간에도 성적 학점에 도움이 되는 일들로 주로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뭔가 나의 순응성, 성실성 이런 것이 지표가 될 수 있지만 내가 얼마나 독창적이고 나만의 기회를, 길을 스스로 만들어 나가고 이런 거엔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대학생활 목표는 경험이다. 저의 대학생활 목표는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거였고 최대한 많이 해보는 거였고 그리고 경험을 잘 쌓으면 취업은 따라오더라 를 제가 말하려고 하는 거고요. 왜냐면 취준은 결국 내 경험을 represent 하는 그 작업이기 때문에 내가 경험 이걸 했어 를 예쁘게 예쁘게 자소서에 모으는 거잖아요. 어 근데 저는 경험을 할 시간이나 돈도 없고 뭔가 문화적인 거 누릴 시간 없고 막 이럴 인프라가 없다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 저희 추천은 성균관대학교 공지사항입니다. 제가 이제 소개해드리겠지만 저희 학창시절 생활 정말 많은 곳이 여기서 시작됐고 지금 취업도 여기서 연결이 된 거거든요. 즐겨찾기에 추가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한번 들어가 보세요. 제 자기소개를 하려고 해요. 가장 좀 최근에 자랑스러웠던 거는 제가 올해 팔월에 졸업을 했어요. 그 졸업을 했는데 졸업생 대표로 뽑혀서 연설을 했던 게 아, 이게 아마 진짜 뭔가 내가 지금까지 이만큼 했던 거를 인정해 주시는 기분이 들어서 굉장히 자랑스러운 경험이었고요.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졸업 공연 연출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원래 연기예술학과잖아요. 그래서 연기예술학과로서 전공으로서 또 내가 부끄럽지 않게 하고 싶었는데 학교 생활을 이 졸업 공연을 연출함으로써 뭔가 그거를 달성한 느낌이고요. 그다음 대충 뭔가 공모전, 마케팅, 경영 이런 게 많이 보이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보면 되게 있어 보이지만 사실 그 <laughs> 시작은 굉장히 미약, 미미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 학년 때 동아리를 들어갔습니다. 노동문제연구회라고 중동 중에 약간 정치사회 연구하는 동아리랑 그다음에 창업 동아리, 노벨러, 그다음에 저희 학교 교지죠. 성균지 이렇게 세 개를 들어갔어요.
그래서 활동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외국인 교환학생 버디 하는 거 아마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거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연기 학교 수업 관련 이제 연극 제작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는 약간 교육봉사를 좀 많이 했어요. 대외 활동인데 다 어떻게 <laughs> 했냐면은 경기도 멘토링 캠프라는 경기도에서 하는 대외 활동이 있었는데, 제가 노무현에서 만난 친구랑 성균지에서 만난 친구랑 노벨로에서 만난 친구를 모아가지고 팀을 꾸려서 이거를 갔거든요. 되게 되게 재밌던 활동이었습니다. 아무튼 이거 보시면은 별거 없죠. 사실 동아리, 학교 동아리 되게 쉽게 들어갈 수 있죠. 면접 안 본 것도 있고요. 연극 제작팀 저거는 학교 수업이라서 했고, 교육봉사 그냥 친구들 모아서 신청해서 됐고, 사실 이거 그렇게 경쟁력 세지도 않았어요. 어렵지 않은 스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때 했던 활동들을 보면은 약간 제 관심사가 이때 약간 창업이나 뭔가 글쓰기, 사회? 이런 것들이었고요. 창업에 이천십팔 년에 꽂히게 됩니다. 그래서 팀을 만들고 뭐 어떻게 어떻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천십팔 년 연말에는 창업 동아리 성과 발표 최우수상 받았어요. 이거는 막 내가 정말 매출이 많아서 이런 거라기보다는 내가 정말 창업 활동을 이만큼 알차게 일 년 동안 했어 로 받은 거였거든요. 그리고 어, 그리고 이 중에서 좀 약간 눈에 띄는 거는 학교에서 해외를 보내주는 활동이 꽤 많아요. 성지, 성균관대. 이제 코로나 전에는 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일본의 약간 창업 관련 캠프, 여기 보이죠? 총학생회 도쿄 창업 캠프 글로벌 파이오니어라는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도쿄를 가서 약간 이제 창업 캠프 같은 걸 했어요. 이제 이거 세 개가 그 사진인데 거기서 한 분을 만났는데 그게 취업으로 이어진다는 얘기가 있고요. <laughs> 막 학년이 되니까 이제 대외 활동을 좀 줄이죠. 줄이면서 대신 제가 이때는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 어, 내가 많이 했으니까 이만큼 올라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공모전? 약간 공모전이 그냥 공모전이 아니라 약간 competition? 그런 걸 많이 나갔어요. 제가 영어를 할 수 있으니까 해외 공모전 그런 것들 많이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그렇게 많이 합격했나? 합격했냐? 그렇게 어떻게 많이 했냐를 물어보실 때 자신감입니다. <laughs> 저학년 여러분, 정말 새내기 여러분, 자신감 많은 사람이 저학년 때 치고 올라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연기예술학과잖아요. 연기예술학과라고 해서 저를 한계 짓지 않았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던 사람이었고, 파리 교환을 갔는데 마케팅을 좀 배우고 싶어서, 왜냐면 저는 마케팅 전공이 아닌데 경영 관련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 나 조금 뭔가 마케팅을 체계적으로 배워보고 싶어 해서 간 거고요. 그다음에 인공지능 복전. 창업을 하다 보니까 어, 인공지능이란 기술 되게 재밌고 나도 한번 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 알아보고 싶네? 관련 수업 조금 들으니까 관련이 너무 많네? 그래서 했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메시지는요. 작은 경험이 연결되더라. 제가 말씀드렸지만 학교 공지사항을 정말 잘 이용하셔야 돼요. <laughs> 저는 학교나 약간 정부 이런 지원 사업으로 해외여행을 일곱 번 갔다 왔어요. 그리고 해외를 가는 것만큼 견문을 넓히기에 좋은 것도 없고 아무튼 리소스를 최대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아까 도쿄를 갔다고 했죠. 이게 총학생회에서 하는 거라서 저희 한 조별로 총학생회원들이 있었어요. 저희 조에도 총학생회장 오빠가 있었는데 그 오빠가 와이즐리라는 스타트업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와이즐리는 면도기 정기구독 서비스인데 이게 저희 학교 선배님이 창업을 하신 거였어요. 오빠가 <laughs> 여기서 일을 하고 있던 거죠. 그러면서 소희야, 우리 회사에서 인턴을 뽑는데 내가 너랑 총학생회 이거 해보니까 너가 꽤 똑똑하더라. 한번 지원해봐 <laughs> 라고 알려줘가지고 지원서를 넣었습니다. 이때 저는 인턴십 경험 하나도 없었죠. 그러니까 인턴십 경험이 없을 때 첫 인턴을 뚫는 걸 되게 어려워하는 경향이 많은데 저는 이때 성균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면접 가서 씨이오님한테 저 성균지라는 걸 하고 있는데 학교 교지인데 여기에 글감을 뽑는 것부터 이 글감 뽑을 때 데이터 뭐 이런 것들까지 생각보다 많은 정량적, 정성적 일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어필을 해서 됐습니다. 이 인턴십을 하는 동안에 제가 저희 학교에 세타라는 수업이 있어요. 여기서 만난 친구 중에 한 명이 경영학과의 친구였는데 언니 나 이런 로레알에서 이런 공모전 하는데 혹시 같이 나갈래? <laughs> 라고 말해줬어요. 나 마침 환경 관심 많아. 해보자 해가지고 이거 인턴을 하면서 했는데 여기서 이 등을 했습니다. 이 등한테는 인턴십이 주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같이 세타 수업을 들었던 셋이서 같이 인턴을 했어요. 그래서 뭔가 외국계 대기업에서 일하는 경험을 처음으로 한번 해본 거죠. 그 다음에 창업 관련된 얘기를 해보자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외국인 친구들이랑 봉사를 하고 있고 난 창업에 관심이 많은데 어, 외국인 친구들이랑 놀다 보니까 외국인 애들이 약간 채식주의자가 많고 또 무슬림 출신 친구들은 할랄 음식을 먹는데 그런 것들을 한국 식당에서 먹기를 되게 어려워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냥 메뉴에는 채식인지 아닌지가 안 나와 있으니까 그냥 시켰다가 어 이거 맵다, <laughs> 이거 고기 있다, 이거 할랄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어 뭔가 외국인 친구들한테 한국 음식을 조금 더 쉽게 찾게 해주는 앱을 만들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외국인 교환학생 오리엔테이션을 엄청 크게 했었어요. 그때 이제 저희 학교 국제팀한테 오 분만 시간 줄 수 있냐, 나 이번에 교환학생 봉사단이다. 근데 <laughs> 외국인 관련된 앱 아이디어가 있다 해가지고 오 분만 시간을 얻었어요. 그래서 오 분 동안 제가 프레젠테이션 만든 거를 발표했죠. 정말로 다섯 명이 저한테 끝나고 이메일을 준 거예요. 심지어 한 명은 막 이력서까지 첨부를 한 경영대학원생이었어요. 절반은 동양인이었고 절반은 서양인으로 구성된 정말 뭔가 또 절반은 율전, 절반은 명륜? 되게 완벽한 다양성을 가진 팀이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랑 정말로 한 학기 동안 앱을 만들었고 그래서 정말 저희가 만든 앱을 전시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앱은 저희가 제가 환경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기후변화 관련 앱으로 바뀌고 그렇게 업데이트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서울에서 피포지라고 기후바, 기후변화 관련 정상회의가 열렸었어요. 그때 이제 이 앱을 발표하기까지 이 영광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laughs> 저는 이제 지금 피엔지라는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 구체적인 계획이 없었어요. 내가 일 년 후에 뭐 할지 모르겠지만 나는 언젠가는 해외 돌아다니면서 살고 싶다. 약간 디지털 노마드 있잖아요. <laughs> 그거에 대한 로망이 굉장히 컸고, 그리고 언젠가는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다. 그래서 언젠가는 뭔가 글로벌 씨이오가 되자. 사실 되게 엄청 모호한 비전이잖아요. 다만 내가 나중에 글로벌 씨이오가 되고 싶은 야심이 있으니까 내가 취업을 한다면 정말 그런 걸 배울 수 있는 회사에 취업을 해서 배워야겠다. 그만큼 리소스가 있는 회사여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제가 마지막 학년 때 이 네 가지의 지원서를 넣었거든요. 왜 이게 네 개냐면은 말씀드렸지만 그냥 해외로 가고 싶었던 거예요. 정말 사 학년 때도 별 인생에 대해 생각이 없었던 거죠. 저는 일단 그냥 큰 계획이라기보다는 그냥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가, 나의 뭔가 야망에 핏한가를 봤을 때 어, 여기서 되게 매력적이었던 거는 일단 뭔가 창업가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또 제가 피앤지를 알게 된 이유는요. 처음으로 인턴했던 스타트업 와이즐리가 P&G 동창들이 만든 거였어요. 그러니까 P&G 스타일에 대해서 되게 많이 들었어요. 첫 인턴십 때. 그래서 아, 피앤지라는 회사가 그렇게 있구나를 알게 됐고, 저는 글로벌 씨이오 이런 야망이 있었잖아요. 근데 어쨌든 되게 오래된 회사고 그런 글로벌한 회사다 보니까 여기서 경영인들이 되게 많이 배출이 됐더라. 그러면 여기서 내가 커리어를 시작을 하면 배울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취준을 안 했다고 했는데 취준을 안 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한 조금 더 현실적인 배경은 저는 외국계랑 스타트업만 주로 지원을 했어요. 저는 자소서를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외국계 기업이 좋은 점은 정말 하루면 취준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그냥 이력서에 내가 대학생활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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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음 끝 하고 그냥 팩트 기반으로 resume 한 장이면 되거든요. 커버 레터도 막 자소서도 요즘 요구하는 데가 거의 없어요. 면접 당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정말 다 학교에서 나온 게 많은데 공모전이나 다른 것도 가져와가지고 면접을 합격을 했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많은 후배들한테 외국계 취업 관심이 없어도 한번 뭔가 그냥 넣어봐 이런 거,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하고, 왜냐면 그만큼 과정이 쉽고 그냥 팩트 기반이기 때문에. 자소서나 스터디나 뭐 시험 준비 같은 국내 대기업은 이제 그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을 거치기 전에 일단 내가 한 활동들로 바로 지원할 수 있는 그 외국계나 스타트업에 지원을 하면서 경험을 쌓는 것도 너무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결론, 미래가 불확실해도 괜찮다. 내가 지금 당장 무슨 직업을 진로로 가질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괜찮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에 집중하는 게 너무 중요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살라는 게 아니라 컴포트 존에서 벗어나자. 내가 그냥 끊임없이 시도, 시도해보는 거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아, 조금 못할 것 같아도 해보고 조금 힘들더라도 나를 계속 넓혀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챌린지하는 삶을 추천드립니다. 대학생 할 때 무조건 경험이 많이 하는 게 중요하고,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은 자신감이다. 기회가 안 오면 만들 수도 있다. 특히 학교에서는. 학교는 안전하고 학교는 서포트를 해줍니다. 지금 미래가 불확실해도 괜찮으니 현재 경험을 최대한 많이 해서 나의 인생 자본을 만들자가 저희 이제 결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